안녕하세요, 고수입니다. 고수 고수 가가가.
Why don't you get it by now? Tell me what you learned in grade school. Give it to me like you want it. Did you forget that golden?
네, 오늘은 제가 라이브를 하는 날입니다. 요 캠 화면이랑 요 DSLR로 찍는 거랑은 굉장히 차이가 있다. 오늘 피부 너무 좋아요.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된다 라고 안내를 드리거든요. 이 캠 화면이랑 DSLR이랑 어떻게 다른지 한번 찍어봐 달라고 그런 요청이 들어왔어요. 정말 지니어스, 천재, 고참도 천재! 제가 한번 오늘은 라이브 하기 전에 편하게 라이브용 메이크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안경을 일단 벗고 하나도 안 보여요. 댓글도 안 보이기 때문에 렌즈를 껴줘야 합니다. 그레이 렌즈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벼운 로션 정도 발라줍니다. 선크림은 안 발라주고요. 뭐 외출하기 전에 메이크업을 해서 수정 메이크업 살짝 보고 라이브를 시작하면 된다 하면은 이미 선크림 발라져 있는 상태니까 상관없는데, 보통은 이렇게 집에서 있다가 집에서 시작을 하면은 로션만 간단하게 발라줍니다. 아침에 눈 뜨면은 뭐 세럼 이런 거는 다 발라주니까. 요즘에 얼굴이 요 지금 캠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부가 굉장히 촉촉 맨들해 보여요. 이런 두드러지는 트러블 빼고는 거의 안 보이는데 지금 요 화면으로 보면 트러블 자국이 많이 보이죠? 딱 제가 이걸 키자마자 아셨겠지만 요 캠 같은 경우에는 많이 깨져요. 지금 화질 차이가 엄청나죠? 짠! 프라이머. 프라이머는 필수입니다. 최소 2시간 반 정도 방송을 하는데 방송 시간은 막 엄청 긴 거는 아니지만 또 얘기를 하면서 화장이 많이 무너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리액션이나 뭐 토크하면서 얼굴도 많이 만지고 또 이목구비를 많이 움직이기도 하고, 중요한 거는 컴퓨터에서 나오는 열과 조명에서 나오는 열 때문에 굉장히 더워요. 생각보다 지속력이 중요합니다. 커버력이 좋고 지속력이 좋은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PT 비건 BB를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이 2호가 조금 어두워요. 약간 이렇게 노란 느낌이 있어가지고 차갑고 환한 파운데이션을 섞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상극의 컬러죠? 얘네들을 섞어서 중간 정도 컬러가 되거든요. 근데 이것도 누렇긴 누렇다. PT가 많이 누런 편이네요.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만들어주고, 사실 컬러가 그렇게 엄청 큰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에요. 지금 이 캠 화면에서도 보이시겠지만 어느 정도 잡티만 싹 커버를 하면은 막 피부가 엄청 좋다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니 제가 얼마나 민망하겠습니까? 민망하겠죠. 매트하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는 스펀지예요.
사실 제가 알잖아요. 메이크업을 너무 정성스럽게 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제가 아니까 원래는 그냥 후루룩 이렇게 해버리고 빨리 방송을 키는 편이거든요. 라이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개그개그한 거의 뭐 작은 개그 콘서트 수준의 그런 방송이기 때문에 화장에 공들이는 게 어쩌면 그 의미가 없다. <laughs> 다음에 여기 남은 양들이 많으니까 남은 양들을 얼굴에 톡톡톡. 가장 피부가 좋아 보이는 때가 언제냐면 좀 메이크업 한지 좀 지나서 얼굴에서 좀 땀 삐질삐질 날 때, 광 좀 돌 때, 그때 피부 좋아지셨어요 요런 채팅이 많이 올라와요. 그럼 또 제가 적극 부정을 하죠. 아니다. <laughs> 잘못 보셨대. 뭐 그러면 요즘 뭐 바르시는지 추천해주세요. 뭐 이런 게 많이 나오거든요. 추천할 게 없어. 근데 요즘에는 막 이렇게 대박 트러블 같은 건 없어요. 요런 좀 뜯어가지고 빨간 트러블들은 있는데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엄청 거슬리는 트러블이나 피부 고민이 있는 건 아닙니다. 원래 제가 외출할 때는 좀 전체적으로 컨실러를 많이 하잖아요. 방송용 메이크업을 할 때는 어느 정도 이 캠의 화질 구림이 저의 트러블들을 많이 커버를 해주는 고마운 그런 카메라이기 때문에 조그만 브러쉬로 정말 가려야 할 부분만 이렇게 가립니다. 두껍게 이렇게 해준 다음에 냅둬요. 일단 다른 메이크업을 해줘요. 굳을 때까지. 지금 캠에서도 확실히 티가 나죠? 근데 일단 냅둬요. 눈썹 흐릿해 보이는 거는 별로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지워지기 쉬운 이런 부분들 좀 진하게 처리를 해주는 편이에요. 옆각도로 방송을 하기 때문에 완벽하게 눈썹이 막 대칭이 되지 않아도 되긴 해요. 그래도 대충 맞춰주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않아도 된다. 컨실러로 조금 정리해주고 여기 발랐던 거 겉에 슬슬슬슬 이렇게. 그럼 살짝 이렇게 가려지죠. 근데 각도에 따라서 이 튀어나왔기 때문에 캠에서 좀 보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가려주고, 아이 메이크업은 어떻게 보면 진짜 특별한 게 없는데 눈을 좀 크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하는 스킬들은 있어요. 평상시에 그렇게 하고 다니면 조금 부담스럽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캠으로 이렇게 얼굴을 송출시킬 때는 좀 뭐랄까 좀 무뎌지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더 자연스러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음영을 이런 제품으로 잡아줘요. 이런 걸로 하고 포인트 컬러만 탁 줘도 되게 예뻐 보이거든요. 아, 지속력이 또 중요하니까 아이 프라이머를 또 발라줘야죠. 평소 하는 메이크업이랑 거의 비슷해요. 아마 오늘은 이렇게 촬영한다고 평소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할 수는 있는데 <laughs> 이렇게까지 엄청 디테일하게 하지는 않는다는 거. 먼저 얘 아이 프라이머가 좀 굳어질 동안 쉐딩을 해줄게요. 쉐딩이 중요해요. 이게 엄청 티나는 그런 컬러는 아닌데 쉐딩할 때는 이런 거울이나 이 화면보다는 이 캠을 직접 보면서 어떻게 좀 튀지는 않나? 너무 과하진 않나? 이런 거 보고 얼굴이 쉐입이 어느 정도 살아나는지 보면서 넣어줘요. 그러다 보면 이제 화장이 진해져요. 그 방송하시는 분들이 이 캠을 보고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거울처럼 생각하시고 이런 큼직큼직한 메이크업은 거울이 없이 하고 있는데 이러고 나서 화장실 잠깐 다녀오면 깜짝 놀라요. 어머, 턱선과 목 사이에 이 선이 경계가 흐릿해져서 약간 좀 통통해 보이더라고요. 통통하니까 통통해 보이는 거겠지만 코 쉐딩은 좀 사실 티가 많이 안 나요. 그래서 티가 안 나네 하고 계속 하면은 이상해져요, 코가. 너무 욕심부리면 코 모양 자체가 이상해지기 때문에 살짝만 잡아줍니다. 경계지지 않게 블렌딩을 열심히 해줍니다. 그래서 이 빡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아, 왜 안 보이지? 더 해야 되나? 왜 이러지? 이러면서 더 하다 보면 망하는 거죠. 그다음에 저는 콧볼이 크기 때문에 콧볼 좀 눌러주고, 여기서는 또 캠에서는 잘 안 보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좀 진한 컬러들을 사용을 해줘도 된다. 정말 어두워졌으면 하는 곳, 요런데. 지금은 되게 이상해 보이죠, 여기가. 뭐야, 코 밑에 재가 묻었어 할 수 있는데 캠에서는 티가 안 난다. 그냥 정말 그림자처럼 보인다. 요 세 가지 컬러를 팍팍 묻혀주고 눈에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이런 음영을 넣어줄게요. 메이크업의 과정보다는 음영이 얼마나 확실히 들어가느냐, 내가 꺼내고 싶은 부분이 얼마나 나오고 감추고 싶은 부분을 얼마나 확실하게 감추느냐에 따라서 달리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모든 사람들이 캠빨이라는 게 있을 수밖에 없어요. 진짜 날것의 캠으로 찍으면 또 달라지겠죠? 캠도 설정함에 따라 다르니까. 중간중간 캠 화면을 확인을 해야 돼요. 어떻게 메이크업이 되고 있나. 미디어 분야에 따라서 다 달리 이런 메이크업을 해주시는 전문가분들이 계실 수밖에 없는 게, 이게 그냥 예쁜 거보다 더 예뻐 보이게 만들어야 되고 더 뭔가 특징이 잘 드러나게 보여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간파를 하는 거죠. 얼마나 오래 그걸 분석하셨을까. 물론 연예인분들 대부분 정말 아름다우시고 멋있으시지만 더 아름답게 예쁜 사람 사이에 더 예뻐 보이게 이렇게 보여야 되니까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해야 되는 거겠죠? 좀 생기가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런 핑크 빔이 들어있는 섀도우를 좀 매끈매끈한 아이섀도우 브러쉬에 발라서 눈 밑에 이쪽을 또 강조를 해줘요. 볼터치도 볼터치지만 눈 밑에 요 딱 핑크 포인트를 주면은 뭔가 얼굴이 살아나요. 포인트를 줘야 되잖아요. 근데 포인트를 주는 거에 너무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는 게 그냥 요런 예쁜 펄, 글리터 뭐 요런 것만 하나 있으면 되거든요. 엄청 화려하죠? 어우, 화면에서도 난리가 났네. 얘를 써줄게요. 얘.
눈 가운데에 뿅뿅뿅 이렇게 넣어주면 장난 아니죠, 여기가. 이렇게 또 글리터를 넣어주고 나면 뭔가 이렇게 흐리멍텅해 보일 수가 있어요. 또 음영을 넣어줘야죠. 이런 컬러로 캠을 딱 봐주고 내가 표현하고 싶은 눈매를 만드는 거예요. 거울에서 이렇게 시작해주고 한번 봐. 앞머리도 앞트임이 엄청 티가 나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이 캠은. 평소에 제가 앞트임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앞트임을 해버리면 저러고 외출하기엔 살짝 부담이 있다 이렇게 느껴지는데 이 캠에서는 그렇지가 않아요. 자연스럽게 보여요. 여러분들의 시력을 저하시키는 그 방법으로 <laughs> 메이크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같은 섀도우로 언더 확장해줄게요. 컨실러 말고 제가 아까 발랐던 이 아이 프라이머를 발라서 언더에 발라줍니다. 지금 캠으로 보면은 여기가 많이 어색해 보여요. 그래서 여기를 조금 다시 그려줄게요. 실패의 기준은 내 거울이 아니에요. 캠이 어떻게 나를 받아들여 주느냐에 따라서 달라요. 진한 블랙 펜 아이라이너를 이용해서 점막 쪽을 채워줄게요. 확실히 다르죠? 캠에서도 이 점막을 바르는 게 확실히 차이가 나요. 이런 식으로. 뭐 섀도우 같은 걸로 앞트임 이런 걸 다 해줬기 때문에 너무 욕심을 부리지 않아도 돼요. 아이라이너로. 그냥 얇게 이렇게 라인 살려주면 돼요. 그냥. 내가 원하는 각도로만 딱 잡아주는 느낌으로. 오히려 이런 검은색은 또 캠이 잘 잡기 때문에 이런 색으로 너무 욕심을 부리면 정말 화장으로 인해서 얼굴을 바꿨다, 바꾸려고 애썼다 이 느낌이 되게 강하게 들거든요. 이런 검은색 라인은 모양 잡아주는 정도로만 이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캠 중간중간 확인하면서 오늘은 좀 라인이 올라갔네요. 언더 속눈썹을 살짝 그려줍니다. 속눈썹이 직접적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여기 라인이 진해져서 한 번 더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오히려 속눈썹을 좀 빡 올려주면 좋아요. 라인보다. 되게 떡지고 뭉치는 새 거 말고 조금 된 거 그런 것들이 잘 뭉치잖아요. 샥 올려줘요. 지금 보시면은 아이라인도 깔끔하게 그려지지 않았어요. 근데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떡지고 막 뭉쳐도 그래 너네끼리 떡져 뭉쳐, 너네끼리 뭉쳐 힘을 합쳐. 더 떡지고 더 뭉치게.
그리고 언더도 강조를 해줄게요. 언더가 진짜 완전 드라마틱하죠. 언더에 들어가는 요 몇 줄의 포인트가 인상을 좌우합니다. 그리고 이런 눈두덩이에 묻은 거는 글리터로 덮어주면 돼요. 워낙 강력한 글리터이기 때문에 덮어집니다. 이 색감 자체가 좀 날아가요. 왜 화장이 화떡이 되는지 알려드리자면 볼터치가 진해져서 화떡처럼 보이는 것도 사실 있거든요. 요 정도 발색이 되게끔 발라주면 여기서는 여리여리해 보인다. 이거는 무조건 캠을 보고 발라야 돼요. 캠 화면을 보고 캠에서 만족스럽게 나오는 거보다 더 발라줘야 돼요. 송출이 될 때는 더 하얗고 회색으로 나가더라고요. 내가 볼터치를 뭘 발랐습니다 하고 티를 내려면 더 많이 발라야 돼요. 그리고 보통 옆라인 위주로 나가니까 옆라인에 잘 안 뭉치게 발라졌는지 확인을 하면서 발라주고요. 자, 화면에서는 어때요? 여리여리하죠? 옷도 보라색이고 이러니까 좀 쿨한, 더 쿨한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베이스로 입술을 확장을 시켜줍니다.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캠에서는 입술을 아무리 두껍게 발라도 여기까지 바르는데도 티가 안 나요. 입술을 거의 2배를 확장을 시켜줬고 이런 오늘 바른 립들은 절대 다시 집어넣으면 안 돼요. 시청자분들이 물어보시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은 보라색 기운이 살짝 있는 이런 립스틱을 발라줄게요. 가운데 쪽에 꼭 포인트를 줘야 돼요. 근데 이것도 지금은 되게 보라보라 하잖아요. 화면에서는 그렇게 보라보라하지가 않아요. 그냥 말린 장미 느낌이에요. <laughs> 이렇게 해주고 정말 색감 다르다. 또 요 가운데 쪽이 말하다 보면은 많이 지워지거든요. 이 부분은 좀 센 틴트를 발라줘야 돼요. 어느 정도 진함이어야 되냐면 요 정도. 되게 독한 애들 있죠? 독해 보이는, 지독해 보이는 그런 틴트를 사용해주면 더 쨍해 보이고 포인트가 살아요. 거무튀튀한 느낌이 있는데도 이 화면에서는 그냥 핑크로 보인다는 거. 굉장히 지금 이제서야 느낌이 좀 달라 보이기 시작했어. 이 메이크업이 화면에서 상세하게 보인다기보다는 헤어가 그날의 분위기를 많이 좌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헤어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데 약간 오늘은 이렇게 좀 양쪽을 묶는 스타일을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오늘 또 약간 옷이 좀 개구쟁이 옷이잖아요. 그래서 좀 개구쟁이 느낌으로 헤어를 해보면 어떨까. 나이 30 먹었지만 마음은 개구쟁이에요, 여러분. 뭔 소리야. 이렇게 쫙.
쫙. 그리고 좀 장시간 떠들고 이야기를 하고 좀 컨디션을 유지해야 되는 그런 게 라이브 방송이기 때문에 너무 불편한 머리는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냥 편한 머리, 최대한 좀 빡세게 얼굴 리프팅 될 수 있게. 앞머리는 롤을 말아줘요. 그냥 한꺼번에 좀 살짝 그냥 자연스러운 웨이브만 넣어줄 정도로 이 정도로 해줘도 충분히 웨이브가 들어가죠. 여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왜냐면 이쪽으로 방송을 하니까. 이런 식으로 개구쟁이 머리를 해주고 <laughs> 붙는 귀걸이 되게 안 좋아하는데 붙는 귀걸이 중에 좋아하는 귀걸이. 오. 이렇게 하고 앞머리를 내리면 짠! 이렇게 해서 제가 라이브 할 때 하는 메이크업, 이런 식으로 이런 기준으로 메이크업을 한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어때요? 이제 좀 궁금증이 해소가 됐나요? 그러면 저는 보통 한 10시쯤 될 때 라이브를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9시 16분 정도여서 라이브 준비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의 라이브 메이크업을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내일을 위해 오늘 행복하세요. 안녕!